오늘은 바로 바다 건너서 온 이 아이. 광주진이들 중에 제주도에 사는 짭 광주진이 언니가 있는데 제가 위시에 빠졌다고 하니까 선물을 잔뜩 보내줬어요. 과연 뭐가 들어있을지. 짠짠짠. 미쳤다! 미쳤다! 이렇게 될까? 이야! 짜자잔! 대박 대박 대박. 우리 웨이션 앨범 미개봉 하고 미쳤다 미쳤다. 위시 미개봉. 어머머머, 몇 개야 이게? 미쳤다. 위시 앨범 미개봉 3개, 웨이션 하나, 총 4개 앨범. 그리고 와, 스쿨 오브 위시. 어떡해, 너무 예쁘다. 대구 시즈니 역수로 반갑대. 대구 준비됐지? 어떡해. 어디, 어머, 이거 사쿠야 글씨 나보다 더 예뻐. 대박인데? 이게 어떻게 남자아이들 글씨 세상 이쁘다. 으앙. 자, 이건 여기다 두고. 이건 뭘까요? 자, 쫀쫀쫀. 귀여운. 아! 미쳤다. 입덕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리코 포카가 없는데. 와, 두 번째 포카야. 어떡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이거 줘도 되는 건가? 진짜 너무 예쁜데? 미쳤다. 이거 받아도 되는 겁니까? 미쳤다, 미쳤어. 응? 와, 미쳤. 일단 빵재료. 아, 어떻게 이름도 빵재료지 진짜? 어? 어떻게? 아, 순서를 그러면 빵재료. 아, 귀여워. Oh my god. 어떡해. 우리 제이 너무 예뻐. 빵재료하고 우리 Only You. 짜잔. 미쳤다. 빛이 난다. 어떡해, 이거 너무 예쁘다. 어쩜 우리 애들은 셀카를 못 찍는 애들이 한 명도 없지? 너무 행복하잖아. 위시즈니로서 너무 행복하잖아. 무슨 포카가 나와도 행복해.
지금 제가 출근을 해야 되는 상태라서 출근해서 분장실에서 찍고 있습니다. 이따 6시부터 연습이 있기 때문에 그 전에 이렇게 앨범깡과 택배깡.
어떡해, 뭐부터 까지? 어떡하지? 일단 웨이브부터 까보겠습니다. 왜냐? 웨이브가 한 장뿐이니까 먼저 까고. 어떡해. 자, 솔직히 웨이브에서 최애는 샤오쥔인데, 아, 샤오쥔도 너무 좋지만 알죠? 그 샤오쥔이 너무 좋은데 결혼은 쿤과 하고 싶은 마음. <laughs> 자, 그만. 이야! 자, 과연 누가 나올 것인가? 짠짠. 뒤집혀 있을까? 벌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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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접지. 짠!
쿠니다 쿠니. 어머머머, 어떡해. 이것이 바로 상견례 프리패스상. 아, 이거 접혀가지고 얼굴이. 아, 너무 예쁘다. 어떡해. 쿠니하고. 자, 대망의 포카. 엽서도 있다. 짠. 어머, 너무 예쁘다. 짜자잔. 어떡해. 미쳤다. 빨리 핸들이 콧대하고 턱선 보세요. 미쳤어. 우와, 미쳤다. 아, 초점. 그렇지. 우와, 미쳤다 진짜. 와, 너무 예쁜데? 자, 다음 짠. <gasps> 어머나, 우리 고양이가 나왔어. 고양이. 어떡해. 근데 손에 뭘 들고 있는 거야? <laughs> 깜짝 놀랐지만 어떡해, 너무 귀엽다 진짜. 다음 위시 앨범을 까보겠습니다. 짜잔. 솔직히 리쿠든 제이든, 아, 리쿠랑 제이를 제일 가지고 싶긴 한데 누가 나오든 상관은 없어요. 리쿠? 몰라. 리쿠 아니면 제이 갈망. 하지만 리쿠 제이 아니어도 행복할 것이니 뭐 나는 어차피 나온 건 다 내 거. 어떡해, 너무 설레. 자, 가보겠습니다. 위시 앨범 까는 거 처음이에요. 이가 송버드는 샀는데 아직 안 왔고 지금 이 위시 이 첫 번째 앨범은 처음 깝니다. 그래서 구성품도 잘 몰라요. 너무 늦게 입덕했어. 짜잔. 접지. 짜잔. 아, 너무 예쁘잖아. 어떡해. 우리 루티즈 얼굴 접혔어. 안돼, 안돼. 진짜 예쁘다. 이거랑 어딨지? 어디 있을까? 왜 없지? 있다, 있다, 있다. CD랑 같이 들어있어. 우와, 일단 이거부터 보자. 와, CD 너무 예뻐. 우와, 너무 예쁘다 이거.
CD는 앨범이 조금 나올까?
와, 이거 진짜 스크랩하기 너무 좋은 앨범. 저는 이렇게 무광의 종이 재질 앨범 정말 좋아해요. 그래서 이런 앨범은 스크랩하면은 진짜 진짜 예쁘게 돼요. 하, 안 됐다. 오늘 집 가면 스크랩부터 하겠습니다. 와, 어떡해. 첫 위시 스크랩 최고로 해주겠어. 너무 예쁘잖아. 짠. 자, 그럼 이제 대망의 엽서와 포카. 슬쩍 본 것 같은데? 뭐지? 아직 사인을 못 외워가지고. 짠! 아, 이거 너무 예뻐. 진짜 대박. 이거 그린 사람 진짜 최고이십니다. 이거 초점 초점. 너무 예쁘죠? 와, 진짜 예뻐요. 지금 제가 감기 걸려갖고 콜맹이 소리가 좀 나죠? 조금만 이해해주세요. 어머, 기침. 자, 다음. 짠! <gasps> 너무 예뻐, 페레모리코. 어떡해, 어떡해. 자, 다음은 포카. 짠! <gasps> 미쳤다. 와, 미쳤다. 리쿠 제이요? 리쿠 제이? 이거 솔직히 말해 썸머 언니 솔직히 이거 알고 보내준 거다. 아, 아니 미개봉, 아니, 아, 몰라. 어머, 미친 거 아니야? 어떻게 근데 하자가 어떻게 이렇게 정확히 일자로. 아까 어차피 제 거니까 하자가 있든 말든 상관은 없습니다. 하, 너무 예뻐. 저 이거 제이 진짜 갈망이었어요. 양도받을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나와주다니 너무 예쁘잖아. <laughs> 아, 너무 만족스러워. 됐고 다음! 벌써 아직도 두 개나 남았어. 너무 행복해. 미쳤다 미쳤다. 과연 중복일지 아닐지가 제일 궁금한데 이 접지도 제가 알기로는 랜덤인 걸로 알고 있는데 진짜네? 우와, 뭐야 이거? 왜 흑백이야? 흑백도 이쁘긴 한데 컬러면 더 예뻤겠다. 아쉬워. 귀여워. 이 없어 이 없어. 짠! 또! 중복인가봐. 어떡해. 중복이어도 럭키 비키잖아. 리쿠랑 제이가 두 명? 완벽해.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와, 진짜 예쁘다. 자, 다음은 긴장감 없이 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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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중복일 줄 알았는데 갑자기 윤양이? 미친 거 아니야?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와, 어쩜 이렇게 예쁜 아이들이 나에게. 다시 한 번 더 썸머 언니 고맙습니다. 와, 이제 너무 귀엽다 이거. 주근깨 보이시나요? 주근깨? 잘생긴 애는 주근깨를 찍어놔도 청초하고 아름답고 귀여워. 허, 진짜 예쁘다. 자, 자, 하나, 둘, 셋. 오! <laughs> 뭐야 이거 너무 귀엽잖아 이 강아지. 자, 하나, 둘, 셋. 위도. 아! 중복이어도 행복해. 우리 제이 어떡해. 너무 예뻐. <laughs> 어떡해 어떡해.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짜자잔. 와, 이렇게 많은 걸 보내주다니 이게 사랑이 아니면 뭐야. 어머, 어떡해. 너무 예뻐. 진짜 딱 썸머 언니가 내가 뭘 보내줄게 라고 했을 때부터 너무너무 기다렸던 택배깡. 너무 예쁘다. 사랑합니다 썸머 언니. 최고. 하트.
배가 너무 고파서 수박을 먹으며 택배깡을 해볼게요.
이게 아마도 우리 127 팬미팅 포카일 텐데, 자, 기대됩니다. 이게 사연이 좀 많은 택배인데 설명하자면 너무 길어서 일단 그냥 포카만 보는 걸로. 짠짠짠 짜라란. 대박! 과자도 넣어주셨어요. 대박! 잘 먹겠습니다. 아마도 이렇게, 와, 이거 너무 귀엽다. 아마도 이거는
이게 미쳤다. 너무 예뻐. 4일 일요일. 전 이런 오리지널 티켓을 정말 좋아해요. 너무 예쁘잖아. 오리지널 티켓 그 모양 자체가 너무 예뻐서 진짜 예쁘다. 사실 지금 <laughs> 이렇게 먹투유를 보며 수박을 먹으며 택배깡. <laughs> 이게 아마도 이게 첫째 날, 이게 둘째 날일 거예요. 한번 싹 볼까? 이것도 볼까? 오, 귀엽다. 뭐 묻었어. 이거랑 키링까지. 이건 잘 달고 다닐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아마 여기에는 마크가 없을 거예요. 이거를 이제 보내주신 분께서, 아! 우리 도영이 너무 예뻐! 어머니, 우리 도영이 너무 예뻐요. 진짜 예뻐. 재현이, 정우, 찬이. 네, 마크는 없지만 다른 멤버는 다 있다는 점. 진짜 태일이 오빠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알아요? 팬미팅은 못 갔지만 너무 보기 좋았다는. <laughs> 귀여워. 다 너무 예쁘게 잘 나왔다. 귀여워. 이거 해찬이 진짜 잘 나왔다. 이거 진짜 잘 나왔네? <laughs> 만족. 이거는 이제 슬리브에 넣어줘야 되고. 어머머 조심. 자, 다음. 여기에는 재현이가 없어요. 마크 재현이, 마크 제프 분께 한 개씩 드린 거라서 태일이, 자니, 유타, 도영이, 정우. 어? 아, 재현이가 없다 했지?
오케이. 방금 거 뭐였지?
좋아요, 좋아요. 아주 예뻐. 잠시만 기다리시오. 슬리브 가져.
딱히 하자 같은 거는 신경을 안 쓰기 때문에 확인은 안 해도 됩니다. 테이린 짠! 우리만의 비밀스러운 파티에 온 걸 환영합니다. 아, 이 요원 컨셉이 너무 좋아요, 진짜. 아, 자, 정우. 아, 날씨가 조금 더워지고 갑자기 비가 쏟아져서 엄청 끄급해서 에어컨 틀어놓은 상태라 에어컨 소리가 좀 들어갈 수도 있어요. 아, 이거 다시 봐도 진짜 예쁘다, 해찬이 이거. 너무 예쁜데? 인정. 이거 좀 잘 찍었다.
포카가 되게 두껍다. 괜히 막 두 장 같아서 계속 만져보게 돼요. 재현이랑 마크는 뭔가 이 팬미팅 포카는 완전체로 다 가지고 싶어서 혹시나 이제 진짜 너무 완전체로 가지고 싶다 싶으면 양도 받으려고 합니다. 너무 예뻐서 뭔가 다 가지고 싶어요. 이 에이전트 버전, 요원 버전, 재현이랑 정장 버전, 마크 양도 받을지는 고민 좀 해볼게요. 이렇게 택배깡 끝!
나와줘서 너무 고맙고.